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삼월 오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목, 목 상태 <coughs> 죄송합니다. 목 상태가 어제보단 좀 나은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예, 영상이 끊길 수 있는 점 양해 바라고, 코로나 확진이 돼서 예, 기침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좀 영상이 끊기는 점이 있어도 양해 바랍니다. 최대한 참아보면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비트 흐름부터 보면, 제가 여기서 어제 영상을 찍었죠. 여기서 조금 올려줬을 때, 예, 여기서 찍었는데, 어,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상승한다 할 수 없다. 지금 하단을, 아니, 중요한 매물대를 다 뚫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더 내려갈 수 있다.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 사천칠백오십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데 다행히, 예, 사천칠백오십까지는 안 내려오고 여기 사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좀 반등이 와서 조금 올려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바닥을 다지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이슈입니다. 어, 어쨌든 내려와서 반등이 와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게 베스트인데, 올라가주는 게 베스트인데 못 올라가고 밑에서 버티고 있는다는 건, 어, 올라가는 힘이 없다. 그렇게, 예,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봐도, 예, 올라가려면 진작에 올라갔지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일단 사천칠백오십만 원은 충분히 뚫고 내려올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하락이 계속된다면 이번엔 사천오백팔십만 원까지 열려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어, 이 점을 유의하시면서, 예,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알트코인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아, 지금 자꾸 기침이 나오려 해서 좀 중간중간 발음이, 중간중간에 발음이 좀 세게 나가는 부분도 있는데 그것도 좀 양해 바랍니다. 하, 일단은, 예, 그렇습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떨어질 땐 알트코인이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올라갈 때는 같이 못 올라가고 있죠. 예, 그 말은 즉 비트코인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유지해 주는데 알트코인들은, 예, 좀 계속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진입한 코인들도 그렇고 다른, 다른 코인들도 거의 비슷해요. 예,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들은 마지막에 볼 거지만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없고, 예, 그냥 차트가 그렇게 이쁜 차트도 없더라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예, 한 시간 봉은 안 좋습니다. 예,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예, 그런 자리를 그리고 있고, 이번에 떨어진다면 사천오백팔십만 원까지 열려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봉은 확실히 예, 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올라갈 걸 기대했으나 예, 아쉽게도 떨어지고 있고, 예, 지금 이 상태에서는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차트라고 제가 이 지점에서도 말했었죠. 떨어지기 전에도 말했었기 때문에 예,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차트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봉은 여전히 하락세. 그렇기 때문에 어제보다 한 시간 봉이 더 위치가 안 좋고 예, 힘도 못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제보다 상황이 더 안 좋다. 어떻게 보면 어제보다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어제보다 더 높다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여러분들은 예, 그냥 지켜봐야겠죠. 그냥 지켜보셔야 됩니다. 떨어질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예, 매수를 하신다거나 매수를 하신다거나 그 물타기를 하시면 안 되겠죠. 예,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왜 그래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예, 참았다가 예, 매수를 하시든 물타기를 하시든, 물타기 라인은 제가 신호 줄 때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잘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직 매수할 때가 아니다. <coughs> 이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샌드박스 한 시간 봉만 볼게요. 일봉 주봉은 다 안 좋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음, 회복세가 좀 없죠. 예. 좀 냉정하게 보면 딱 여기가 반인 것 같아요. 반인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회복 못 해주고 떨어지는 것도 예, 여기 매물대 걸렸다가 다시 반등이 오긴 했지만 충분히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 아, 제가 멤버십에서는 이게 좀 많이 회복했다고 말한 것 같은데 잘못 말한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아닌 것 같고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닙니다. 알겠죠? 그리고 매수할 때도 아닙니다. 여기가 저점이라고. 근데 비트가 떨어지면 얘는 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갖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은 매수할 때 아니고 물타기 할 때 아닙니다. 갖고 계신 것만 잘 갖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동일합니다. 아, 동일하다 보다는 얘는 예, 딱 반 정도 회복해 줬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 덜 떨어져, 다른 코인에 비해 덜 떨어진 거다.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하지만 예, 거래량이 터지면 얘도 올라갈 수 있는데 얘는 좀, 어, 시, 이런 표현을 하면 그렇지만 시체들이 많다. 예, 높은 평단가에 이제 둥둥 떠있는, 예, 그런, 예, 개미들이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잘 안 올라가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더 내려도 이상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러분들을 포기하기 위해서 차트를 애매하게 계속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고 제가, 예, 물타기 하라 할 때 그때 물타기 하면 되지, 여러분들은 시간을 좀 투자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현금은 투자하지 말고 현금을 모아가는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물타기 할 때 쓸 현금을 계속 모아가시면 돼요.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다. 메타디움은 네, 얘는 거래량만 터져주면 충분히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그래도 다른 날보다 터지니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내려, 내려갔을 때 거래량 보면 거의 거래량이 없다고요. 그냥 비트코인이 떨어져서 떨어진 거다. 이거는 뭐 다른 코인들에서도 이런 걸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내려간 거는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타디움은 그냥 잘 갖고 가시면 됩니다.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수급 들어올 때까지 대기. 폴카닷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졌죠. 여기까지는 좀 많이 떨어졌지만 또 많이 회복을 시킨 상태에서 또 떨어졌기 때문에 아직은 더 떨어져야 된다. 아직은 매수할 때도 아니고 물타기 할 때도 아니다. 예, 떨어지긴 하겠지만, 예, 저희는 예, 미리, 예, 어느 지점이 오면 매수하라 이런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부터는 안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어느 라인을 딱 지정하면 그 라인보다 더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어, 내려가는 걸 좀 보고, 예, 그냥 반등이 오더라도, 예, 아, 이 자리에서 물타기 하면 그래도 좀 괜찮겠구나, 그럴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엔진코인은 예, 많이 떨어진 거에 비해 회복력이 좀 약하죠. 그래가지고 아, 좀 안 좋긴 하지만, 예, 그래도 예, 떨어지면 물타기를 할 수 있고, 올라간다면 예, 그냥 잘 올라간다고 보고 계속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 이거 기다릴 때, 예, 장기, 단타에서 장기로 바꿀 때 말했었죠. 예, 시간이 길게 걸린다. 시간이 길게 걸릴 테니까 한 두세 달, 예, 짧게는 한 달이겠지만 길게는 두세 달, 그것보다 더 걸릴 수도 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잘 참고 따라와 주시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도망가신 분들은 도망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속, 어, 영상을 기다리시고, 예, 저도, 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예, 투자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때일수록 예, 더 초심 잃지 마시고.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어디까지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지금 자가격리 중이라 집에서 <laughs> 방송이 올렸는데, 일단은 예, 여러분들이 흔들리시겠지만 예, 계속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따라오실, 따라오시는 분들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꼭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오늘 많이 올라간 거 보면 칠리즈도 예, 거의 뭐 내렸던 걸 다시 올리는 그런 차트지, 어, 그렇게 뭐 나쁜 차트는 아니에요. 예, 어쨌든 예, 내려가고 있는 흐름을 올린 거라 이것도 세력의 유혹이다. 썬더 토큰, 예, 이런 게 진정한 세력의 유혹이죠. 떨어뜨린 걸 쫙 올렸다가 다시 또 올렸어요. 이런 거에 당하면 큰일 납니다. 어떻게 당하느냐, 이런 거에 어떻게 당하느냐, 얘한테는 안 당하는데 여기서 한번 올랐다가 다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코인 이런 차트 비슷한 게 나오면 사람들이 속아가지고, 아, 얘는 내려도 다시 올라가니까 여기서 진입해도 되겠구나, 아니면 여기서 내가 잡아도 되겠지 이러고 잠, 매수를 들어가요. 여기나 여기나. 근데 여기보다 더 내려간다. 그래서 예, 세력들에게 개미가 털리는 겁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차트를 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차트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 오늘은 예, 썬더 토큰은 매수 금지고, 이거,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내일도 보자고요. 예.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저처럼 걸리지 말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